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집 분양인입니다. 최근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오히려 가장 큰 폭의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최근 주택담보대출 금리 동향과 정부의 가계대출 관리 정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 10월 11일과 11월 28일 두 차례 연속으로 기준금리를 각각 0.25%포인트씩 인하했습니다. 이로써 기준금리는 3.5%에서 3%로 낮아졌는데요. 이는 15년 만에 처음 있는 연속 인하입니다. 이번 금리 인하의 주요 목적은 경기 부양과 경제성장 지원입니다. 한국은행은 올해 연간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2.4%에서 2.2%로 하향 조정했고, 내년과 2026년의 성장률도 각각 1.9%, 1.8%로 낮춰 잡았습니다. 또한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도 2.3%로 하향 조정되었죠. 특히 주목할 점은 한국은행이 3년 2개월 만에 통화정책 방향을 긴축에서 완화로 전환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미국의 보호무역주의 강화로 인한 수출 증가세 둔화에 대비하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보통 시중은행의 금리는 한국은행의 기준금리에 맞춰 변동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10월 예금은행의 신규 주택담보대출 평균금리는 4.05%로 9월보다 0.31%포인트나 올랐는데, 이는 2022년 9월 이후 가장 큰 폭의 상승입니다. 이러한 현상의 주요 원인으로는 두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 지표금리인 은행채 5년물 금리가 올랐습니다. 둘째, 정부와 금융당국의 가계부채 관리 압박으로 은행들이 가산금리를 올렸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두 번째 원인에서 드러난 정부의 의도적인 정책 방향입니다. 정부는 부동산 시장 과열과 가계대출 규모를 억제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들을 펼치고 있는데요. 특히 DSR 규제를 전세대출과 정책대출로까지 확대 적용하는 방향을 검토 중입니다. 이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치솟는 가계부채 증가세를 막으려는 정부의 노림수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는 스트레스 DSR 3단계 조기 도입 가능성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스트레스 가산금리가 0.7%포인트에서 1.5%포인트로 높아지며 적용 대상도 모든 가계대출로 확대됩니다. 이러한 정책들은 단기적으로 실수요자들의 주거 안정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지만, 정부는 장기적인 경제 안정을 위해 가계부채 관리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예대금리차는 1.3%포인트로 확대되었고, 이는 은행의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실제 대출자들의 부담은 커지고 있어 앞으로의 추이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일반적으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정부와 금융당국이 가계대출을 억제하는 정책을 함께 펼치면서 올겨울 시장이 날씨만큼 얼어붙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가계대출과는 전혀 상관없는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